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오전에 월요일은요, <laughs> 우리 아시죠? 변종다육에서 영상을 담는 날인데요. 자, 오늘 오후 6시입니다. 변종에서는 오전에는 힐링 영상 한번 올라가고, 그 다음에 변종 판매 영상은 오후 6시 항상 그렇게 올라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요, 다 분재로 나가는 완성품들. 자, 변종에서는 받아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목대 끝내주고 수영 끝내주는 아이들 엄청나게 많죠. 다 묵은 아이들만 키우고 계신, 다 세팅해 주신, 자, 요 아이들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아, 그리고 사장님께서 요거 말씀해 주셨는데 요 있죠, 화분. 요게 화분이거든요. 자, 오늘 구매하신 모든 분들께 요거 서비스로 선물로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럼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미울입니다. 미울 완전 대품 나왔고요. 분재로 58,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은요, 아트방 공방분. 화분 사이즈가 꽤 많이 커요. 이거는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가 분 사이즈, 화분 사이즈만 16cm 나옵니다. 근데 식물 사이즈는 이게 넘어가니까 훨씬 더 크죠. 보시면 자, 30cm 됩니다. 완전 미울 대품이에요, 여러분. 자, 안에 목대도 보시고 칼라도 너무 예쁘게 올라와 있고 안쪽에 아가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완전 작품이죠. 1번 58,000원입니다. 2번은요. 자, 요즘 핫한 매금 장미 나왔네요. 77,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이요. 자, 화분 예뻐요. 다 거의 다 여기도 거의 수제분에 심겨서 사장님께서 수제분에 다 심어 놓으셨는데 지름이 15 정도 됩니다. 그리고 화분 높이가 한 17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요런 수제분이에요. 매금 장미입니다. 요즘 진짜 핫해요. 저도 처음 해보고 너무 예뻐서 매료됐던 아이인데, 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입장이 줄무늬 같은 것도 생겼죠. 이렇게 생겨서 안쪽에 큰 아이 있고 뺑 돌아가면서 요런 수영을 하고 있는 매금 장미. 자, 2번은 77,000원입니다. 3번은 자, 흑사금 나왔고요. 42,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화분을 보시면 아트방분에 심긴 이들이 진짜 이쁘죠. 화분도 딱 눈에 딱 들어오면서 또 그걸 또 다육이를 딱 받쳐주기 때문에, 자, 사이즈 볼게요. 자, 분 사이즈 14cm 지름 나옵니다. 여기에 흑사금이 요렇게 또 풍성하게 올라가 있잖아요. 요런 아이가 지금 분재로 42,000원입니다. 자, 칼라 너무 예쁘잖아요. 핑크와 녹과 금이 너무나 예쁘게 올라가 있는 흑사금 3번은 42,000원입니다. 4번 핑크 여왕 철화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에 롱분에 심겨져 있는데요. 화분 높이가 19 정도 되네요.
자, 몸판 완전 넓죠. 이거는 사장님께서 요쪽에 보시면 이렇게 커팅한 부분이 보이거든요. 자, 요것도 다 상처가 치료된 거 못생겨서 이 부분을 커팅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아무 이상 없는 건강한 아이고요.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지금 철화가 풀려서 쌩얼들이 빵빵빵 이렇게 터져 있고, 철화도 여기 봐봐요. 이거 물 좀 주고 좀 사이즈 커지면 얘네들이 팍 엄청나게 더 풍성해지는 그런 아이. 지금 모습 자체가 딱 그렇게 생겼죠. 자, 핑크 여왕 철화. 자, 요게 분째로 35,000원. 가격도 진짜 착하죠. 이거는 식물 사이즈 거의 22cm 정도 됩니다. 5번은요, 아르바 나왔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다나공방분. 자, 다나분인데 사이즈가 17cm 정도 되는 대품입니다. 요것도. 자, 아르바 볼게요. 아르바 오늘도 가격이 지난번에 이어서 할인이 엄청나게 좀 많이 된 것 같죠? 자, 아르바 보시면 은은한 핑크빛. 자, 이렇게 예쁘게. 어우, 예뻐. 어머, 얘는 지금 요 하나에 지금 5개로 지금 분지가 됐어요. 대박. 안쪽에도 아가들이 많이 있는 아르바. 자, 이런 애들 보면 와, 완전 진짜 무겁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5번입니다. 6번은 제스타 철화 나왔고요. 37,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아트방분입니다. 아트방분이 모양이 참 예뻐요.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방 모양, 주머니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자, 지름이 16cm 정도 되고요. 화분 높이는 17cm 됩니다. 요렇게 멋진 화분에 다리빨도 예쁘죠? 여기 지금 제스타 철화가, 자, 몸판 넓게 부채꼴 모양으로 펼쳐진 제스타 철화입니다. 이것도 따글따글 진짜 예쁘게 생겼죠? 자, 제스타 철화 분째로 37,000원입니다. 7번은 옐로우멜로 나왔고요. 56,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더남 공방분. 자, 화분 블랙톤에 참 예쁘게 생겼어요. 자, 요거는 화분 사이즈 외경으로 쟀을 때 14에서 15cm 정도 되는 사이즈. 여기 지금 우리 옐로우멜로도 한 번씩 나오는데요. 얘는 완전 대품입니다. 윗모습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진짜 예뻐요. 예뻐요. <laughs> 얼굴도 자, 완전 탈탈탈 묶어서 입장 개수 보시면 와, 완전 단단한 묵둥이. 그리고 옆에서 보면 목대가 어디로 봐야 되지? 목대가 엄청나게 또 튼실합니다. 자, 옐로우멜로 대품 56,000원입니다. 8번은 팅커벨이고요. 자, 요거는 35,000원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laughs> 요 로고를 화분 이름을 못 읽어서 GGG 했었는데 그거를 <laughs> 보시고는 사장님께서 여기 적어 놓으셨어요. 지천요분. 자, 이런 화분이에요. 팅커벨 35,000원. 자, 윗모습 사이즈. 자, 식물 사이즈 끝에서 끝까지 재면 22cm 정도 됩니다. 팅커벨도 완전 묵은 아이고 안쪽에 보시면 목대 쭉쭉쭉쭉 뻗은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탈탈탈 묵은 팅커벨 8번 35,000원입니다. 9번은요, 캐비어 나왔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이 너무 예뻐요. 이것도 아트방분이네. 어머, 이거는 아래쪽에 다리빨이 삼각형 모양인 것 같아요.
와, 화분이 굉장히 예쁘네요. 자, 화분 지름 재보겠습니다. 화분 지름이요 14cm 정도 되고요. 자, 여기에 또 목대 쭉 올려 가지고 이렇게 풍성한 캐비어. 자, 사이즈 너무 좋지 않아요? 자, 이런 묵은 애들은 만나기 힘든, 자, 요거가 지금 지름이 거의 24cm가 나오죠. 식물 끝에서 끝까지. 캐비어입니다. 9번이에요. 자, 10번요. 일본 모란이 나왔고요. 78,000원입니다. 이것도 수제분. 자, 분 지름이 14 정도 되고, 자, 여러분 이거 일본 모란이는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런 아이예요. 저도 영상에서 지금 처음 보는 아이거든요. 자, 목대 완전 꿀박지를 해서 모양이 참 예쁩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름이 일본 모라니. 이거는 뭐 어디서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오늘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아이. 입체가 굉장히 특이하면서 굉장히 매력적이게 생겼죠. 이름이 일본 모라니라고 합니다. 10번은 78,000원입니다. 11번은요 나나코미니 나왔고요. 76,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요 로망 공방분입니다. 자, 로망분 요거 빵빵한 쪽에 사이즈를 재면 거의 13, 14cm 정도 되는 그 사이즈. 여기에 나나코미니, 이것도 완전 끝내주네요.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이런 아이들 목대 같은 거를 보는데 이 안에 보실래요? 목도 완전 끝났죠? 이쪽에도 이렇게 <laughs> 목대 굵은 아이는 또 처음 보는데, 자, 여기 변종 다육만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또 얼굴수도 굉장히 많죠. 이거 보면 이 한 목대에 지금 밑에 붙어있는 아가들 보세요. 이렇게나 많아요. 자, 나나쿠 미니 11번 76,000원입니다. 12번은요 웨딩드레스 나왔고요. 43,000원입니다. 일단 이것도 사각 풍경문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웨딩드레스. 자, 얘도 사이즈를 보시면요 사이즈가 많이 크죠? 자, 식물 사이즈가 거의 20cm 정도 되고 프릴이 꼬불꼬불꼬불 이렇게 예쁘게 잡혀있는 웨딩드레스입니다. 자, 사이즈 끝내주죠. 요 아이가 12번입니다. 13번은 키싱이고요. 45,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화분이요 아트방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키싱도 완전 묵은 아이. 자, 이 여름을 잘 버티면서 밖에서 지냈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요런 모양 있죠. 자, 요거는 병이 생긴 게 아니고요. 여름에 노숙하면서 이렇게 생긴 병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런 애들이요, 여러분 아시죠? 훨씬 건강하다는 거, 병치레가 없다라는 거. 자, 요런 아이 키싱 완전 묵은 아이 13번은 45,000원입니다. 지금 햇빛 때문에 색감이 살짝 노랗게 나오는데요. 색감이 거의 핑크라고 보시면 돼요. 14번은요 모닝듀 나왔고요. 65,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직사각분인데 좋은 공방 화분입니다. 자, 지름이 18cm 정도 되고요. 코사지 이렇게 있고 옆모습 이렇게 생겼고, 자, 무엇보다도 모닝듀는 자, 목대 보십시오. 거의 목대 두께가 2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다 한 몸이라고 하셨거든요. 자, 보세요.
너무 예쁘죠? 핑크 라인 진하게 그리면서 또 요쪽은 또 얼굴이 두 개. 자, 모닝듀 65,000원입니다. 15번은요, 미파입니다. 미파 33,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옆에 종이컵 있습니다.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자, 미파. 자, 잎장 모양의 하얀 이 뭐 테두리 요거 그리면서 이렇게 생긴 아이죠. 우리 미파도 꽃 필 때 되면 노란 꽃 피거든요. 진짜 예뻐요. 자, 미파 33,000원입니다. 16번 알사탕 나왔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은 아트방분. 자, 35,000원이에요. 자, 사이즈 이렇게 보시고, 자, 요거는 화분 사이즈를 재볼까요? 화분 지름이 11 나오네요. 자, 여기 알사탕인데, 자, 이 알사탕도 목대를 주세요. 수형 이렇게 멋있어요. 이 모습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알사탕. 와, 이거 안에 어마어마하죠. 16번입니다. 자, 17번은요, 이름이 히아리움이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지천여분이에요. 자, 이 화분 모양 참 예쁘죠? 깔끔하면서. 자, 히아리움도요, 여러분. 자, 목대 보입니다. 완전 꿀박지예요. 꿀박지를 하면서 요 옆에 또 아가들 붙어 있는 거 보세요. 자, 윗모습, 얼굴은 또 요렇게. 와, 이것도 진짜 예쁘게 묵었네요. 너무 멋있죠, 일단. 자, 17번입니다. 18번은요, 아레나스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로망 공방분에 심겨져 있고요. 자, 아레나스 얼굴이 5개입니다. 이 아레나스도 여러분 보시면 안쪽 요 칼라감이요, 뭐라 해야 되지, 연두인데 되게 투명한 연두빛이에요. 겉에는 또 핑크빛이 싹 올라오면서 너무나 예쁜 얼굴, 동글동글동글하게 생겼죠. 18번 아레나스 43,000원입니다. 19번 러우철화 나왔고요. 46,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이 흙. 자, 요 화분 아시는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자, 이 화분이 유명한데 이렇게 커다랗게 코사지가 올라가는 요 화분. 자, 수제분에 심긴 러우철화. 이 러우철화는 입장이 굉장히 조그맣네요. 자, 사이즈는, 자, 식물 사이즈가요, 거의 17cm 나오고, 생얼드 요렇게 살짝 늘어지는 게 굉장히 매력 있죠. 러우철화입니다. 19번입니다. 20번은요, 알사탕 나왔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알사탕도 완전 이게 뻥냥하니 모양이 예쁩니다. 자, 화분은요, 달래분이에요. 아, 이렇게 큰 달래분도 있구나. 자, 사이즈가 13cm 정도 나오고 화분 높이 13.5 되거든요. 이런 빨간 달래분에, 자, 동글동글이들 알사탕 굉장히 예쁘지 않아요? 알사탕입니다. 알사탕. 자, 이런 아이 아까 앞에도 알사탕이 하나 있었는데 얘는 목대를 쭉 올리면서 그런 수영을 하고 있는데 얘는 다 완전 뽕냥하니 완전 부케 같은 모양, 이런 모양 하고 있는 알사탕 20번입니다. 자, 21번 갑니다. 샤를로즈 나왔고요. 36,000원입니다. 제가 샤를로즈도 많이 다뤄봤는데, 자, 일단은 화분 사이즈가 18cm 사이즈 많이 크죠? 이 샤를로즈는요, 자, 안쪽 속잎장 색상 보여드릴게요. 은은한 이 무슨 연노랑이면서 와, 샤를로즈가 요렇게 예쁠 수가 있구나. 자, 아래쪽에까지 얼굴수가 굉장히 많고요. 이 인물이 너무 예쁩니다. 자, 21번 샤를로즈 분재로 36,000원입니다. 32번은요, 아악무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요거 특이하게 생긴 요 화분이요, 숯분입니다. 숯분. 자, 옆모습 요렇게 생긴 화분. 자, 여기 아악무도요, 여러분 요거 이렇게 수형이 늘어지면서 쭉 너무 예쁘죠? 이 변종 다육에 제가 이따가 오전 영상 하나 더 찍을 텐데 아마 소개하는 영상 거기 아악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면 오전 영상 돌려보셔도 됩니다. 진짜 멋있는 애가 있거든요. <laughs> 22번입니다. 23번은 핑크 튤립이고요. 47,000원입니다. 요것도 흙 화분, 아까 앞쪽에 화분이 하나 있었죠. 튤립 있고 꽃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 커다란 사이즈. 이게 지금 화분 분 사이즈가 거의 14cm 정도 되는 사이즈. 거기에 핑크 튤립. 자, 목대부터 완전 완전 꿀벅지죠. 와, 진짜 끝내줍니다. 자, 위에서 얼굴도 완전 단단하게 생겨서 핑크 튤립 47,000원입니다. 24번은 이름이 레드 셜링이라고 합니다. 29,000원이고요. 이것도 화분이 굉장히 예쁜데요. 이게 어디 화분이지? 딱 봐도 수제분인데. 자, 여기에 레드 셜링. 자, 이렇게 꼬부라져서 살짝 프리를 잡힌 듯 하면서 빨간 라인 진하게 그리면서 ip장 모양들 참 예쁘죠? 얘도요, 이쪽에 목대 보이실 거예요. 얘도 완전 꿀벅지. 24번 레드 셜링입니다. 25번은요, 에스메랄다 철화 나왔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이 참 예쁩니다. 이게 어디 거야? 작은 공방이구나. 아, 여러분 이거 작은 공방 화분이고요. 높이가 거의 20cm 가까이 됩니다. 높이가. 여기에 에스메랄다 철화 목대 보시고, 자, 윗모습 깜찍하게 올라가 있죠. 26,000원입니다. 26번은 홍공작 나왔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작은 공방분. 요거 두 개 이렇게 봐도 세트 느낌 너무 예쁘지 않아요? 키도 딱 맞으면서. 자, 홍공작 28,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색감 보시고 빨갛게 올라가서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또 목대 수형도 예쁩니다. 27번은요, 아미스타 나왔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 사이즈 보시면 높이가 15, 지름이 11. 자, 여기 아미스타. 자, 요 녀석도 수형이 멋들어지네요. 윗모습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겨갖고, 자, 이것도 얼굴이 오목하면서 빨간 라인 다 그리고 있어요. 요런 아이들. 이름이 아미스타입니다. 25,000원입니다. 28번은 랑데뷰 나왔고요. 27,000원요. 자, 요거 호리병처럼 생긴 요거 짤록한 요 화분 <laughs> 귀엽죠? 자, 화분 높이는 17.5 정도 됩니다. 자, 랑데뷰도 얼굴을 볼게요.
아, 이것도 완전 은은한 살구빛. 되게 여리여리한 색감. 자, 28번 랑데뷰입니다. 29번요. 자, 핑크베라금. 얘도 오랜만이네요. 핑크베라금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이거 화분 모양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분. 자, 종이컵이랑 사이즈 비교를 해주시고, 자, 이거 핑크베라금인데요. 이것도 얼굴이 안쪽에 아가들이 진짜 많아요. 요 뒤쪽까지도. 여기 금이 예쁘게 들어와 있죠. 핑크베라금 29번입니다. 30번은요. 이름이 핑루즈 24,000원이고, 자, 이것도 화분 사이즈 이렇게 되고, 핑루즈라는 아이를 이 영상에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얘도 옆모습 먼저 볼게요. 약간 보라보라 하면서 은은한 오렌지빛이 도는 또 잎장 모양은 이렇게 생긴 아이, 이름이 핑루즈라고 합니다. 24,000원입니다. 31번 슈퍼클론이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요. 예감분입니다. 예감분. 자, 예감분도 예쁘죠? 자, 여기에 슈퍼클론인데요. 자, 얼굴 커다란 아이가 하나 딱 올라가 있고, 완전 단단하네. 자, 멋있죠? 거기다가 목단을 쭉 뻗어서 자구까지 이렇게 예쁘게 내고 있는 슈퍼클론입니다. 이렇게 분재로 32,000원입니다. 32번은 로사로와 철화 나왔고요. 28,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 보실게요. 로사로와 철화래요. 엄마, <laughs> 이거는 일단 안쪽에 이 수영이요. 이렇게 <laughs> 신기하게 생겼죠? 자, 이쪽에 쌩얼인데 이쪽에 이거 보세요. 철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자, 로사로와 철화 28,000원입니다. 33번은 호빗당인 16,000원입니다. 호빗당인입니다. 자, 꼬불꼬불하게 생겨갖고, 자, 빨간색으로 해서 완전 화분을 꽉 채우고 있죠. 사이즈가 풍성하니 좋습니다. 호빗당인 33번입니다. 34번, 자, 에본인데요. 깨순이 에본이에요. 자, 요 아이는 14,000원입니다. 또 화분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깨순이에요. 깨순이. 점이 깨가 <laughs> 콩콩콩콩 찍히면서 요런 에보니. 자, 요거 34번입니다. 36번 파이브스타 나왔고요. 24,000원입니다. 요거는 유유분이네요. 자, 요 화분에요. 파이브스타. 자, 요것도 안에는 완전 민트색, 연두색. 연두색이라고 해야겠구나. 연두색이고 겉에는 완전 진한 코랄색. 자, 두수 보시고 사이즈 보시고 36번 24,000원입니다. 37번 백화시즈 나왔네요. 23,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이 되게 느낌 있는데 도자기 같은 그런 분 느낌이에요. 여기 백화시즈는 5두입니다. 완전 보라보라한 아이 백화시즈. 예쁘죠?
37번은 분째로 23,000원입니다. 38번요. 아모르파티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분 사이즈 보시고 아모르파티 얘도요. 아모르파티가 살짝 얼룩지면서 그런 색감을 내는 아이거든요. 자, 두수는 어머, 요렇게 입장이 오동통한 것이 3개, 4개, 5, 6, 7. 자, 7두 아모르파티입니다. 37번은요. 홍등 나왔고요. 17,000원입니다. 요거는 또 화분이 굉장히 특이해요. 자, 요런 화분입니다. 멋있죠, 화분? 자, 요런 분에 자, 너무나 어여쁜 홍등이 화분을 꽉 채우는 사이즈. 안쪽 속잎장 빨갛게 물들어서 오목하게 생긴 홍등 분째로 17,000원입니다. 40번은요. 청구지묘 15,000원입니다. 이것도 분 높이 같이 봐주세요. 자, 청구지묘 이것도 빨간 라인을 예쁘게 그리고 있네요. 옆모습 이렇게 생긴 청구지묘 40번입니다. 자, 오늘은 변종다육에서 또 함께 했습니다. 전부 다 분째로 나가는 아이들이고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목대 수양 끝내줍니다. 엄청 이런 애들을 집에 데리고 가시면 거의 죽는 일이 거의 없죠. 완전 튼튼한 아이들. <laughs> 자, 믿고 구매하셔도 되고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사장님께 언제든지 연락하시면 됩니다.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 요거 사시는 분들께 요거 서비스로 다 주신다고 하셨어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